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찰대 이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항의 자연수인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이원의 값의 합을 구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n 플러스 일항과 n항 사이의 관계가 나와 있고 에이 파이브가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일 항을 찾는 거죠. 역연산이 이게 거꾸로 가라는, 역방향으로 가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좋아하는 계산법 중에 하나, n 플러스 일과 n항 사이의 관계가 나와 있고 나는 이제 역방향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요 놈을 이렇게 가는 거죠. 얘와 얘의 관계에서, 자, 오 항에서 사 항, 사 항에서 삼 항 이런 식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 에이엔이 딱 남아있고 요 놈을 갖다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에이엔을 남겨두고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항 마이너스 일이다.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에이엔은 홀수인 거예요. 그냥 찾, 찾아놓고 그 다음에 또 요 관계에서는 무엇이냐, 이에 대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됩니다. 요 과정에서 에이엔은 짝수라는 거는 그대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n 플러스 일과 n의 관계를 n항과 n 플러스 일의 관계로 <clears throat> 만들어 놨고요. 자, 오 항 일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는 뭐냐면, 그래서 사 항은요, 오 항이 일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자, 이렇게 가는 거야. 선생님, 오 항이 일이니까요. 여기 n에다가 사를 넣으면 에이 파이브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에이 사항이 영이 나오는 건데 에이엔이 홀수가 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모순. 그 다음 여기서는 에이 사, 에이 파이브가 일이니까 여기가 에이 파이브, 얘가 에이 포 이렇게 가라는 거야. 그럼 너는 얼마입니까? 이. 짝수가 맞네요. 그럼 끝났어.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 쓰리로 가는 거야. 이입니다. 에이 쓰리를 가지고 에이 포를 가지고서 에이 쓰리를 찾는 거야. 얘가 들어가고 삼 항이 구해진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럼 이에서 일 뺀 거니까 일. 어, 맞았어. 그 다음 삼 항은 이죠. 이, 이는 사. 여긴 당연히 맞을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이 항으로 갑니다. 그럼 에이 투는 일 빼기 영. 어차피 또 이거 안 돼. 영이 나왔습니다. 왜? 홀수가 나와야 되거든. 자, 여기서 에이 투는 무엇이냐? 일. 일 넣어주게 되면 이. 오케이 됐어. 자, 사야. 그럼 에이 투는 사에서 일 뺀 거니까 넌 얼마? 삼. 오케이. 홀수 받고요. <clears throat> 사 들어갔다 팔. 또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여기까지 오잖아? 그럼 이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일 때는 일, 사로 가는 거니까 이제 에이 원은 일, 에이 원은 사. 자, 삼일 때는 삼에서 일을 빼면 이지. 그러면 에이 원. 근데 여기서 이는 될 수 없어요. 왜? 홀수가 돼야 되거든. 자, 삼에 대해서는 여기서 에이 원은 육, 팔에 대해서 에이 원은 칠. 왜? 팔에서 일 뺐다. 에이엔, 에이 원 홀수 맞죠? 그렇게 찾아가라는 거야. 에이 원은 바로 얼마냐? 팔 넣었습니다. 짝수 십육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바로 얼마냐? 에이 원은 일, 그 다음 얼마? 사, 그 다음 육, 그 다음 칠, 그 다음 십육이다. 그러면 십에다가 열여덟에다가 십육을 더해주는 거니까 바로 얼마가 되겠다? 네, 삼십사. 이렇게 해서 자, 그냥 뭐 요런 정도의 계산은 워낙 우리가 많이 연습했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쉽게 해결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